자, 집합연산 연습문제 25번입니다. 자, 100명을 대상으로 A, B가 있는데 A 작품 읽은 사람이 54명이고 B가 67명인데 B 작품만 읽은 사람, B 작품만 읽은 사람이에요. 자, A하고 B가 있는데 B 작품만이면 여기에 해당됩니다. 여기에 최대 최소예요. 그러면 여기가 지금 중요하다. 여기가 최대일 때 여기는 최소가 될 것이고 교집합이 최소일 때 차집합은 최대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제 여기 교집합의 최대값은 뭐라고 했냐면 저 앞에서 두 집합 중 작은 거. 자, 지금 A가 54명이고 B가 67명인데 최대값은 작은 54명이 됩니다. 54명. 그러면 자, 여기 순수한 B 작품만 읽은 사람은 67에서 54를 뺀 13명이 최소값이 된다. 자, 이번엔 교집합이 최소일 때는 언제라고 했냐면 A에서 B를 더해서 합집합을 뺀 거라고 했어. 전체 집합. A가 54명이고 B가 67명이고 전체 100명이니까 저희가 지금 121명이어서 21 나옵니다. 그러면 순수한 B의 최대값은 67에서 21 뺀 46명이 되겠습니다. 요게 대문자 M이고 이게 소문자 M인데 문제에서 M 빼기 M, 그래서 정답은 33명, 3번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